로로야, 어찌 된 거야? 어? 아빠 오니까 아빠 옆에만 누워주고 너, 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로로야? 누구야? 아빠야. 아빠야. 엄마 쳐다보지도 않아. 아빠 기억나? 로로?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왜 인제 왔어? 아빠. 자리 잡았어. 아빠. 세상에, 아빠랑 같이 오는 거 봐. 로로야, 밥 주고 놀아주고 이런 거 다, 어, 네 똥도 엄마가 치우고, 어? 모른다. 그런 건 난 알 수가 없다. 아빠? <laughs> 미치겠다. 정말로 환장한다. 환장한다, 환장해. 야, 똥로로! 야, 똥로로! 쳐다보지도 않아. 다시 또 철푸덕 할 것 같은데. 로로야, 너 두들겨서 지금 공기청정기가 네 털품을 느꼈나봐. 응? 어? 놀아주고, 밥 주고, 간식도 주고, 똥도 치우고, 아플 때 어, 병원도 데리고 가고, 어?
<laughs> 한번 누워주는 거야? 인심 쓰는 거야? 고맙긴 고마워? 자식. 이게 너의 매력이지. 괜찮아. 나는 서열 꼴찌여도 괜찮아. 너만 행복하다면. 아빠. 응? 엄마는 가? 엄마 가? 응? 응? 웬일로? 엄마한테도? 엄마 발에도? 어, 너 맨날 이런 기분을 만끽했구나. 기분 되게 좋다. 발에다가 저렇게 비벼주니까. 아, 이뻐. 이뻐라.